보충 수업 시간입니다. 학생들은 교실로 모여주세요.
이번 게임은 여러분들의 그 투시 능력을 알아보는 게임인데요. 짝꿍 게임으로서 한 짝꿍이 인형을 던져주면 다른 짝꿍이 재빠르게 투시하고 인형과 같은 자세를 취하면 되는 거예요.
저 구 점 오요.
삼 점이요.
그러면은 이긴 팀이 매점 아이스크림 얻어먹기.
아. 되는 거예요. 누가 먼저 할까요?
제가 먼저 할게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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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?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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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아, 알, 알겠어요. 유, 유, 유진이야.
칠십일에 유진아 딱 써봐.
네. 자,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볼 텐데요. 평상시에 멤버가 마음에 안 들었으면 다리를 미리 꽈놓고 던져도 될 것 같아요. 아. 자, 인형을 던져주세요.
다리 찢게 해야 돼. 아니 아니야, 막, 막 위로 막 더 해야 돼.
꼬리, 꼬리, 꼬리도 있어요, 꼬리.
아, 꼬리 없잖아.
반대, 반대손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뭔데?
방금 맞아. 왜 아니라 해.
이게 맞잖아.
방금 맞아.
맞아, 방금 게 이게 제일 비슷해.
아, 여기 억지가 심하네. 다 두고 봐.
칠, 난 점수로 얘기해줘. 칠, 난 칠 점 정도.
응?
점수, 점수.
네?
자, 다음 팀 나와주세요.
잘 부탁한다.
자, 우리 원영양. 자, 도전.
언니.
파이팅!
하나, 둘, 셋!
어! 언니 생각보다 괜찮아요. 생각보다 괜찮아. 오!
똑같아요.
뭐야? 완전 똑같아, 똑같아, 똑같아. 저 구 점 오요. 구 점 오 드리겠습니다. 와! 와!
구 점 오.
잘했어요.
지금 현재 선두입니다. 구 점 오 점.
하나, 둘, 셋. 와우. 와! 다리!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다리!
이거는, 이거는
아, 이 다리가 말이 안 돼.
아, 그렇지, 그렇지.
귀여워서 구 점.
귀여워서 구 점.
민주, 민주, 민주가 던져?
왜요?
던져, 던져.
저 던져요? 어, 던질게요.
어.
던져 주세요.
어? 왜? 이거 관절염 걸려, 관절염.
어?
아, 미안하다. 이 언니 또 한다.
이거 팀플이야.
이건, 이건,
어? 이건 싫어한 거야.
또 한다.
저는 삼 점이요.
칠 점, 칠 점.
아.
아, 민주가 잘못 던진 걸로.
아, 걸로.
자, 다음 팀 나와주세요.
예나 언니, 언니가 해야죠.
그래, 제가 던질게요.
<laughs>
다음 도전해주세요.
언니 완전 높게 던져요, 완전 높게.
적당히 높게 던져.
시작!
아.
와, 던지기.
이거 그냥 예나 언니 원래 누워있는, 누워있을 때 모습이야, 이거.
야, 똑같아, 근데. 아, 이거 똑같아.
십 점, 십 점.
아! 아, 진짜 너무 수치스러워요. 빨리 점수 매겨주세요.
이렇게 노력의 결과로 육 점 오 점 드릴게요.
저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아요. 채연이는 진짜 잘할 것 같아.
유연하잖아.
와우, 와우!
어, 이거 쉬운데?
어, 쉬운데?
어. 아니야, 디테일 되게 달라. 오!
잠시만.
야, 너무 잘했다, 잘했다.
와, 잘한다, 잘한다.
나 이거 팔, 나 구 점.
나 이거 태클 걸 게 없어.
난 구 점. 어, 유연해요. 어, 유연해요.
와.
야, 이거는 진짜 기술 점수. 구, 구 점 오, 구 점 오. 셀카라도 하나 찍어놓을까요?
좋아요.
볼게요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